제가 이 어린 팬분한테 편지 한 통을 받았거든요. 돌봄센터에 오셔서 저같이 어린 아이들을 굽어 살펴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예. 그래서 어린 시절은 아주 아주 중요해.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도 좋고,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가 봐.
근데 평택이가 여기 어쩐 일이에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 어린 팬분한테 편지 한 통을 받았거든요. 여기 편지 내용을 보면은
근데 평택이가 어린 팬이 있어요?
당연하죠. 존경하는 평택님, 이 돌봄센터에 오셔서 저같이 어린 아이들을 굽어 살펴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저도 편지 보고 싶어요. 한번 좀.
싫어요.
왜요?
감독님이 보시면 안 돼요.
근데 약간 빈종이인 것 같은데 뒤에 글자가 하나도 안 비쳐요.
약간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그런 글자예요. 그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순수해. 그러니까 감독님 눈에는 보이지가 않는 거지. 순수하지 않으니까. 일단 얼른 들어가 보시죠. 이면지라도 가져올 걸 그랬어. 이 돌봄센터 조명도 약간 켈빈 온도 한 6500쯤 되는 것 같고 참 조명이 따뜻하고 좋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서 와요, 평택이.
안녕하세요. 에그머니나 세상에처럼 여기 나를 위한 웰컴 포스터 이거 좀 찍어줘요. 마치 현상금 포스터 같고 좋네요. <laughs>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곳 다함께돌봄센터에서 우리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센터장 장혜순입니다.
이 돌봄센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볼까요? 네, 다함께돌봄센터는 학교 정규 수업 시간 외에 방과후 돌봄이 필요한 아동들에게 우리가 예체능이나 숙제지도, 놀이지도 등을 제공하면서 쉼과 여가를 제공하는 사회복지 시설이에요.
저 때는 약간 학당, 뭐 서당 이런 데서 이제 주로 아이들을 맡아서 봐줬었는데, 세상 참 많이 좋아졌네요. 그러면은 이 돌봄센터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어떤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여기서는 아이들이 창의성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는 프로그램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푸드라는 친숙한 매체를 통해서 오감을 자극하는 food art therapy랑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하는 감성 미술놀이를 시작할 거고요.
한번 바로 체험하러 가보시죠.
예, 그럼 오늘 평택이 우리 보조선생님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아유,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보조 선생님이면 그 페이는 얼마나, 이거는 얼마나?
비밀.
안녕. 얘들, 와, 그래. 그래. 나를 추앙해. 그렇지, 그렇지.
쥐! 쥐났어!
네, 친구들 오늘 선생님과 함께하는 그림책 푸드아트 테라피에 굉장히 새로운 선생님이 와 계시죠? 누구예요? 네, 맞아요. 평택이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림책 푸드아트 테라피 수업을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뭐부터 진행을 하면 될까요?
저희가 이제 그림책을 먼저 읽고 그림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 그림책을 음식 재료로 마음 이야기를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요. 우리 평택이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그림책을 읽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혹시 여기 독서 토론하는 그런 곳인가요?
아니요, 독서 토론은 전혀 아닙니다. 네.
다행이네. <laughs> 그래서 어린 시절은 아주 아주 중요해. 안에 사는 아이가 평생 잊지 못할 것들을 배우는 시기거든. 민경아, 너는 뭐 만들고 있어?
글씨를 쓰는 건데.
뭐라고 쓰려고?
반짝 이런 거.
단짝. 친구야, 너는 뭐 어떤 거 만들고 싶어?
몰라요.
어?
<laughs>
이 친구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평택아.
혹시 이 돌봄센터 다니면서 어떤 활동이 제일 재밌었어요?
미술 활동이요.
우리 동생은요?
수영장 간 거예요.
여름에 이렇게 수영 활동할 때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을까요?
발 안 든 데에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계단을 올라가는 곳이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같이 뛰어가고 다이빙한 거예요.
다이브, 순창골 러브다이브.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카메라 보고 뭐 친구들이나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없을까요?
엄마, 나 TV에 나왔어요.
오, <laughs> 우리 동생은?
없어요.
없어요. 알겠어요. 돌봄센터에 다닌 지는 얼마나 됐어요?
3년이요.
3년이요? 제일 오래된 것 같아요. 이 돌봄센터 다니면서 제일 재밌었던 추억이 뭐가 있을까요?
소풍 간 날이요.
혹시 소풍은 소풍정원으로 갔나요? 깍깍! 아, 미안해요. 소풍은 어디로 갔었어요?
소풍정원이나 워터파크에서 갔어요.
맞춰버렸네? 소풍 갔던 거 말고 이 센터에서 했던 활동 중에 재밌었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미술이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떤 활동이 제일 재밌었어요?
미술이요. 미술이요.
그러면 혹시 오늘은 저를 그려보는 건 어때요?
네.
미안해요. 아저씨가 미안해요. 예.
얘들아, 오늘 우리 수업하는데 평택이가 와줬어. 우리 같이 평택이랑 한번 인사해볼까? 안녕. 오늘은 행성들을 클레이로 만들어 볼 거야.
이미 하고 있는데.
평택이도 옆에 앉아서 같이 한번 수업해 보기로 합시다.
선생님, 저거 다 만들었는데.
너무 멋져, 너무 멋져.
1억 나왔습니다. 더 부르실 분 안 계신가요? 자,
1조,
1조 나왔습니다.
부엌이요. 아니, 이거 9조요.
9조 나왔습니다.
이거 어린이 채널 아니에요?
아?
평택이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어땠어요?
굉장히 에너지 많은 친구들을 만나서 덩달아 저도 에너지를 얻고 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두 가지 수업을 체험을 했잖아요. 근데 또 두 가지 수업 외에도 또 어떤 활동이 있을까요?
옛 문화를 배우는 한자 이야기가 있고요. 또 아이들이 그 자연 친화적인 어떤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PBL 프로젝트로 초록생각이라는 걸 해서 꽃을 가꾸고 또 작물을 가꾸는 과정 속에서 또 이 흙의 소중함, 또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어요. 그리고 원예 프로그램으로 정서적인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집단 활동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너무 즐거운 추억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평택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아이들과 함께 꽃 심고 또 작물 심는 프로그램 하러 같이 한번 와줄 수 있어요?
네, 그럼요. 그러면은 그때는 제가 말씀만 미리 해주시면 제가 좀 홍삼을 좀 먹고, 예, 홍삼을 좀 먹고 와보도록 할게요. 나 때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우리 때는 뭐 없었어. 그냥 메뚜기 잡아다가 방아깨비 전쟁하고 그냥 돼지 오줌통 갖다가 족구하고 그러게 바빴지. 그 뭐냐 세상에처럼 뭐 이런 걸 다 <laughs> 세상에. 만나서 반가웠어. <laughs> 오케이, 나도 반가웠어. <laughs> 평택아 사랑해. 또 와야 돼. 안 오면 쫓아간다고? 만나서 반가웠고 다음에 또 보자. 그리고 편지 정말 고마워. 잘 읽을게. 안녕.
평택이 조금 지친 것 같은데요?
제가요? 아, 전 지치지 않았어요. 그냥 아니 저보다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제가 상대적으로 다운돼 보이는 거지 저는 절대 지치지 않았는데. 감독님 오늘 뭐해요? 맥주 한잔 할래요? 오늘 이곳에서 아이들과 재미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 아이들이 이 밝은 에너지가 끊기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Someone like me, 나처럼. <laughs> 앞으로도 이제 저 평택이가 갔으면 하는 곳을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메일로 보내자. 웬만하면 그 편지는 좀 내가 읽기가 힘들어. 왜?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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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홍삼 좀 주세요.